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살살 녹는다는 거. 저그 병 느낀 거 아니었어? vessel부터 좀 많이 모아줄 예정. 이레디 하나씩 잘 해주면서 드론 지우개 들어갑니다. <laughs> 드론 지우개. <laughs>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거요. <laughs> 자, 성문 여셨어요? 자, 상대 안 좋은 일이 계속 겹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랑 말 안함. 자, 상대 일단 집중하겠다는 의도로 좀 보여집니다. 상대가 살짝 시무룩한 그런 상태네요. 야, 생더블 자리인데 생더블 한번 해볼까? 아이고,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선풀만 아니면은 안정적으로 좀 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보겠습니다. 생더블 야무지게 한번 가볼 예정이고요. 분명히 이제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저그전 생더블은 사드론만 아니길 좀 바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열한 시로 일단 가야겠는데 이거. 자, 조심해야 합니다. 캐논도 일단은 오! 확인했어요 일단. 그러면은 약간 밑에 지방에 있다는 건데 상대가. 자, 저글링이 오진 않겠죠?
아 진심 개웃기네.
체크.
이번 판에 인구수 마르게 오버로드만 잡아주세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키키키키윽.
감사합니다.
반전매력 키카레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일단은 알겠습니다. 아이고, 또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어? 설마요? 야, 상대 이거 <laughs> 스타팅이다! 스타팅 먹는 빌드 바로 견제해버리기. 제발.
<laughs> 자, 저글링이 왔는데 막혔고요. 자, 아, 저글링에 죽었네. 하나 더 나가긴 해야겠다 이거. 이거는 그냥 완성을 시킬게요. 상대 멀티 타이밍 좀 늦춰지게 만들어야겠다. 아이고, 또 반갑습니다. 버틸 수 있으려나? 못 버틸 것 같은데 그냥 본진으로 가겠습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코어도 올려줄 예정. 체제 확인 잘 해야 되거든요. 여기도 하나씩. 테크가 좀 많이 느리다는 거, hatchery 타이밍을 꽤 많이 늦춰놨다는 겁니다. Overlord까지 확인하고요. 어? Zealot 못 본 것 같은데? 저글링이 여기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상대 Zealot을 못 봤습니다. 좋아요. 견제 한번 제대로 들어가 봐야겠죠. 그러면 자, Stargate도 한번 지어줄 준비 하겠습니다. 일을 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좀 이득이긴 해요. 근데 드론까지 좀 잡아준다면 대박이긴 하죠. 여기까지. 예, 보일라나? 모르겠다. 그냥 짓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Corsair부터 좀 활용을 잘 해줘야 될 거야. Overlord가 일단 최소 두 개 잡고 시작이죠. 어? 저글링 옵니다. 발업이 됐어요. 일단 발업도 됐고, 자, Fleet Beacon도 하나 미리미리 지어줄 생각. Overlord를
부족합니다.
잡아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 근방에 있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스카웃 생산 가겠습니다. 스카웃 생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비싸긴 하거든요. Zealot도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리고 Overlord 하나하나 잘 활용해 주도록 할 거고, 야, 이거 들켜버렸는걸? 스카웃이? 변수다?
스카웃이 나오기도 전에 들켰어요. 일단은 상대가 대처가 좋을 수밖에 없겠는데, 그러면 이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드론 하나만 또 잡아주면서 다 보고 있고요. 자, 드론 찍어주고 있고, 일단은
도움이 필요한가?
그
준비가 끝났다.
박힘이 안 돼요, 스커지가.
준비가 끝났다.
자, 여기서 일단은 드론이 계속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있고, 자, 이렇게 일단 삼 스타로 좀 가볼까? 속업만 되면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 속업만 되면은 스커지도 이제 꽤 많이 잡아줬다는 거고요. 몰래 캐논 하나 지어줄 예정. 자, 히드라로 체제 전환 하나요, 이거? 자, 스카웃이 출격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속업도 이제 슬슬 되고요. 오버로드 사냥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우, 아슬아슬하게 잘 막아냈고 속업이 되거든요, 이제. 정면에 수비도 좀 신경 써주면서, 자, 여기 있죠? 히드라로의 체제 전환을 꾀하고 있습니다. 상대 오버로드의 실을 제대로 한번 말려보도록 할게요. 히드라 숫자가 꽤 많이 나오긴 한다는 거예요. 자, 스포어까지 잘 지어줬습니다. 상대 삼 스타고요. 오버로드를 좀 찾아서 최대한 잘 움직여볼 생각. 이런 식으로 스카웃 드라이빙을 해주고, 야, 여기 들켰나? 병력이 좀 이쪽으로 가는데 상대가 여기 한번 좀 마크 해줄 거고요. 자, 일단은 들켰지만 캐논이 있어요. 정면도 좀 신경을 잘 써주도록 할 거고요. 자, 언제 <laughs> 자, 오버로드 여기 있죠? 이렇게 시야 업그레이드까지 야무지게 또 가주겠습니다. 멀티는 아직까지 보이진 않는다는 거고, 히드라 드랍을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오버로드 하나에 하필 공교롭게도 히드라 네 개? 드랍 아닐까 이거는?
자, 맞는 거 하나 좀 빼주면서 여기도 overlord 있고요. Overlord 사냥에 좀 집중을 잘 해보겠습니다. 시야 구해줄 거고요. Overlord만 미친듯이 잡아볼 예정. 드론도 하나 맛만 볼게요. Overlord 위주로. 여기까지 무리하진 않겠습니다. 절대 무리해선 안 된다는 거고. 자, 저글링 제거. 가스도 좀 잘 파줄 생각. 나중에는 이제 쉴드 업그레이드까지 해줘야 합니다. 맷집을 키워야 하거든요. 스카웃은 이제 폭격기나 다름이 없어요. 여기가 일단은 들키고 있다는 거고. 자, 히드라 짤짤이도 가능하다. 히드라를 유인해놓고 overlord 잡아버리기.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저의 저는 이제 overlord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곱 시에 overlord가 또 생산이 될 건데 여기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기 정도밖에 없었고요. 어? 자, 이것은 좀 변수인데요. 자, 취소하고 빈틈을 노리는 판단을 좀 취하겠습니다. 살을 주고 뼈를 칠게요. 더 많은 걸 얻어내겠습니다. 이렇게. 자, 더 많은 걸 얻어내는 중. Overlord 또 나왔죠? 자, 여기 하나. 스카웃이 점점 또 쌓여나갈 것입니다.
파고 엽기빌드 총료약권이네 디디그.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일곱 시에도 분명히 있을 거고, 여기 캐논을 도배해 줄게요. 자, Overlord 많아요. 이렇게. 어, 여기 scourge 있고요.
세탄이형 튜브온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이고, 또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야, 상대가 빈틈을 일단은 좀 잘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 어, 여기를 올라가겠다는 건가요, 설마?
자, 이거 좀 바꿔주고 overlord 다시 또 해줄 건데요. 이번에는 세시를 좀 잘 지켜주겠습니다. 아, overlord가 또 나올 텐데 이거. 자, 어? 마주쳤어요. <laughs> 야, 상대 순회 공연 제대로인데 일단 요거부터 좀 막아볼까? 자, 히짤 살살 녹습니다. 이렇게 히드라가 그렇게 무섭진 않거든요, 저도. 자, 결국에 다 녹여냈다는 거. 멀티 먹어주겠습니다. 다시 본업으로 좀 돌아가야겠죠, 그러면. 오! 자, 스컬지를 많이 대규모로 좀 찍어줬고요. 기습을 좀 피했기 때문에 괜찮은 상황. 히드라도 좀 잡아주면서 overlord가 분명히 어딘가 숨어 있을 겁니다. 이런 구석이라던가. 자, 구석에 넣고 그럼 오른쪽 방향에 있을 건데 아마 이쪽에 숨어 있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자, 조사하면은 다 나온다는 거고요. 여기 구석까지 또 들어간 다음에 자, 드론을 좀 찍어줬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조사하면 나와요, 무조건. 자, 스카웃 쇼가 들어간다는 거고 여기도 일단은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오! 드랍? 자, overlord를 빼돌렸는데 히드라까지 제대로 빼돌렸네요, 상대가. 짤짤이. 자, 그냥 싸워주겠습니다. Overlord 잡아주면서 어쨌든 여기 멀티를 그래도 잘 먹어주긴 했거든요. Overlord 제거 잘 해줄 예정. 자, 그러면 이제 두 개의 편대로 좀 나눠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가 머리를 제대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drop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의도이고요. 자, 여기 보여주고 본진으로 갑니다. 다시 overlord drop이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 이거는 요걸로 좀 막아줄 거고요. 이렇게 스카웃을 계속 생산해 줄 건데요. Overlord가 여기 있나? 밑에 방향에 있는 것 같은데 hive 갑니다. 자, 여기 구석에 하나 있죠? 많이 모아놨어요. 이렇게. 자, 여기도 이제 멀티 활성화를 다시 시켜줄 건데, 자, 저도 일단 여기를 먹어주겠습니다. Overlord를 더 잡아주기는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야, spore를 진짜 많이 지었습니다. 약간 이제 대규모 공격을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Hive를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상대가. 여기 드랍 오는 것 같은데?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여기도 일단은 잘 활약을 해줄 거고요. Nexus 좀 잘 지어주면서, 자, 저도 이제 자원이 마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고, 자, 어? drop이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hive 견제 들어갑니다. 상대가 움직임이 수비적으로 좀 변했거든요. 근데 본진이 좀 허술하긴 하단 말이에요. 자, 뭐가 나왔는데 뮤탈이 나왔습니다. 웬 뮤탈? 자, hive 제거 한번 해주면서 잘 흔들어줄 예정. Hive를 좀 마크를 제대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Defiler Mound는 알아서 잘 찾아낼 생각이에요. 폭격기 들어가 주면서, 자, Defiler Mound 찾겠습니다. Defiler Mound. Drop이 이쪽으로 오나?
어디로든 뭔가 올 것 같긴 한데. 자, 제 본진으로 한번 오나요? 자, 히드라 뚫기입니다. 히드라 뚫기. 자, 스카웃 대규모 수비 한번 제대로 들어가야겠습니다. 히드라 업그레이드가 공이업이고요. 저는 쉴드 업그레이드 돼있고 방어까지 돼있습니다. 살살 녹는다는 거. 자, 그러면서 overlord <laughs> 또 잡아주려고 했는데 아이고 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상대가 이제 지쳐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스카웃의 무서움이 또 제대로 나왔다는 것이고요. <laughs> 언제까지 이제 심하이 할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 이름은 언제 또 들어옴? 이거 제 번호 따시는 거예요? 나중을 기약하면서 내일 하시나요? <laughs> 저 내일도 스타 하는데 운 좋으면 또 만나겠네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되냐? 네, 말씀해 주세요. 넌 내가 본 놈 중에서 허허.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기서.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또 마무리가 돼 버렸습니다.